setlist를 딱 정해놓고 뭐 샤워를 하거나 뭐 이동 중에 혼자 이렇게 불러보면 울컥울컥해요.
그러면 샤워하면서 연습하는 영상 좀 우리한테 찍어서 보여주면.
지금도.
다는 말하지도 않고 그냥 상반신만.
자, 긴 말 필요 없어. 바로 시작할게.
이거 또 해. 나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우, 제가 쳐다보고 있으니까 너무 창피한데? 왜냐면 내가 변한 게 없으니까.
뭐 하는 건데?
오늘도 게스트를 모셔라. 공파새 스피드 퀴즈! 지금 이분을 소개할 때는 뭉클한 게 있어. 자, 5명이었다가 3명이었다가 1명이었어.
한 명으로 바뀌었어.
5명이었다 3명이었다가 1명이었다가 이번에 2명이 또 돼.
아.
귀신이야 뭐야 씨.
자, 5명이었다가 제가 2명이 없어진 거잖아.
맞춰봐.
그래?
<laughs> 근데 1명이었다가 다시 2명이 됐어.
재밌네. 그리고 나는 검색해 봤을 때 난 동생인 줄 알았는데 동갑이더라고.
동갑이야?
뭔가 무슨 빠른이다. 그냥 똥이나 싸라.
앉아.
똥이나 싸라 그래. 무슨 빠른인데 친구야 뭐 누구한테 다 똥이나 싸 그냥.
여튼 마지막으로 이 친구 덕분에 여기 출신 애들이 뮤지컬계로 넘어가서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.
오케이. Top 중에 of the top.
이런 말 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조승우 멱살 잡고 싸울 수 있어.
아, 그치. 같이 함께도 박효신도.
효신이 뺨 때려.
때려도 돼.
자, 깨어.
김준수! 와.
아, 너무 오랜만입니다.
야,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.
아, 형.
말이 안 돼.
너무 오랜만이에요.
처음 뵙겠습니다.
친구.
아, 자, 일단 앉아서 한번 좀 상황을 보시죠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.
형 너무 오랜만이에요.
말이 안 돼. 아, 말이 안 돼. 말이 안 돼.
마지막이 언제야?
나는 한 17년 정도 된 것 같은데?
바로 그래.
마지막에 우와!
방송으로는 엑스맨.
그래도 15년 넘는 거야.
15년 만에.
그쵸. 정말 오래됐죠.
나는 반가웠던 게 최근에 라스에
네,
맞아.
나와서 너무 반가웠어.
예, 맞아요, 맞아요.
자, 일단 타임. 너네 둘의 호칭부터 정리하고 가.
아, 자, 일단은 민증에 몇 년생으로 돼 있어요?
딱 그냥 정확하게 하자. 주민등록증.
민증에.
저 86년생이에요.
저도 86년.
자, 너 86년생 몇 월 며칠이야? 1986년.
그러니까 주민등록증에는 87년 1월 1일.
아, 정말.
야,
야, 똥이나 싸라.
야,
준수야. 아, 진짜 형.
야, 이거 좀.
나 이런 애들 싫어요.
아니야.
무슨. 아니, 그러니까 잡아. 2005년도면은 우리가 20살이란 말이야, 내가.
그쵸?
그럼 2005년도에 20살이었던 거예요?
그쵸.
그러니까 2005년에 그러면은 민증을 내고 술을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?
야, 예민하다, 예민하다.
야, 준수야, 똥이나 싸라, 정말. 아, 형한테, 야, 얘기해봐.
자, 주민등록증은 그렇지만 정말 세상 밖에 응애하고 나온 건 이대로 1986년
그렇지만, 오케이. 나온 게 86년 12월
자,
12월 15일.
15일.
확실해?
확실합니다.
근데 왜 그러면 80?
근데 왜 나무위키 이런데 87년도야?
자, 이제 이것도 이제 또 길어요.
너 엄마한테 전화한다, 얘가.
아, 그럼요.
확실해야 돼, 이거.
제가 팔삭둥이에요.
팔싹둥이. 아, 빨리 나왔다는 거지.
팔싹둥이. 뭐 8개월 만에 나왔다는 거예요.
8개월 만에. 원래 10개월 만에 나와야 되는데.
뭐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저의 이런
야, 너 지금 약간 6.25 사변 때 얘기하는 거지. 애가 어떻게 될까봐 신고를 못한 거라는 거잖아.
아, 오케이.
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.
보릿고개 시절에 항상 그랬단 말이야.
이제 제가 원래는 이제 87년 뭐 1월 말쯤에 태어날 예정일이었는데 저희 형이 조금 위험했나 봐요.
팔싹둥이.
탯줄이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목을 뭐 감았다고 했나 좀 안 좋아서 갑작스럽게 제왕절개를 이제
맞아, 맞아. 그거 항상 그럴 수 있어.
하게 됐구나.
해서 되게 미숙아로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희 할머니께서도 그걸 보고 아유 제대로 된 애 한 명 나는 게 낫지. 이렇게 너무 안쓰러워 보이니까 둘 다 너무 작으니까.
아하.
근데 15일만 지나면 2살이 된다는 게 말이 되냐 싶더래요.
근데 아깝지, 아깝지.
이게 어떻게 2살이 돼?
어머님은 아깝지.
예, 87년이 되고 1월 1일 때 이제 혼인신고를 하신 거죠. 근데 여러 가지.
와. 자, 그러면은 둘이 이제 친구 먹어.
아, 그래. 말 편하게 하자.
말라, 말라.
준수 말 편하게.
말라, 말라.
<laughs> 다행이다.
준수야, 말 편하게.
말라. 나는 준수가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, 아, M 카운트다운이라는 게 있었어. 알아?
엠카 알지?
엠카, 예, 알죠.
엠카. 내가 엠카 MC였는데, 와.
엠카운트다운. 아, 맞아.
동방신기라는 그룹이 나온다는 거야.
그룹이 신인 뭐 대형 그룹이 나온다.
그날이, 맞아.
허그.
그러니까 동방신기 첫 무대를 내가 소개했어.
첫 무대를 준수는 몰랐구나 이거.
정말이야.
솔직히 기억은 잘 안 나는데, 와.
그래서 내가 그게 기억이 나. 너무 강렬해가지고.
그게 2004년도인가 3년?
2년,
허그가?
2004년이요.
4년.
네. 그러니까 정식 데뷔는 2004년.
나 고3 때네.
그때 네가 고2였어, 고3이었어?
그러니까 고3이요.
고3 오케이.
그렇지, 친구야.
친구 맞아.
2004년은 고3.
친구 맞아, 친구 맞아.
아, 그럼요.
고3 맞아. 고3이지. 고3이지.
아, 고3.
아, 맞아. 근데 아까 또 대기실에서 그 얘기하더라고. 와, 그 준수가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라스에 나온 거 보고 나 약간 짠했다고.
나도, 나도.
계속 그 얘기하더라고.
아우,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게 다른 연예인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게 나에게는 되게 특별하게 느껴진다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좀 아이러니하기도 했고 너무 좋은 기억으로 있죠.
아. 그러면 지금은 그럼 완전 이게 봉인 해제가 된 건가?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예, 뭐 그래도 예전과 확실히 달라진 건 맞는 것 같아요.
그치?
아, 좀 여유가 있어지고 섭외 전화도 좀 자주 많이 오고 뭐.
네.
나가고 싶은 프로그램 몇 개 있어? 공중파?
근데 뭐 런닝맨도 너무 좋아하고.
아, 진짜? 런닝맨!
런닝맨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.
어떻게 너가 종국이 형 이름표 떼는 걸로 끝낼래? 어떻게 할래?
아, 형 그냥 대본 있어?
가능할까요?
<laughs> 대본 있는 거야? 준수 나와서 그냥 뜯어주고.
우리가 다 만들어줄게.
기회가 주신다면. 아이고.
이제 하면은 좀 다른 거 있어요 혹시?
그래서 모든 방송국이 다 낯설어요, 사실.
다 요즘 현대식으로 싹 다 바뀌었으니 뭐.
너무 좋던데요? 아, 대기실마다 화장실이 딸려 있고.
<laughs> 아, 옛날에는 없었구나.
아니, 화장실 가면 밖으로 나가야죠. 예.
지금은 너무 워낙 좀 많이 변해가지고.
네, 대기실이 다 있더라고요. 예.
맞아.
자, 일단 박수 한번 치자.
왜?
소리 질러. 동방신기 데뷔 20주년 기념 JX 2024 콘서트 아이덴티티.
나와? 야, 아이덴티티. 아하.
J의 재중,
네?
X의 시아준.
S의 시아.
예.
아,
저희도 이제 각자가 워낙 바쁘게 살고 또 각자가 또 회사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차리다 보니까 각자의 콘서트를 해왔지만 저 또한 재중이 형이 있으면 또 형도 제가 있으면이겠죠.
맞지, 맞지. 그럼
그래.
물론 이제 뭐 우리 둘이 부르는 동방신기 노래를
팬들이 너무 기다리지. 와,
대박이다.
어떤 setlist인지 살짝 얘기해 줄 수 있어? 아니, 우리 다 얘기하지 마. 초성만 얘기해 줘.
초성 얘기하면 거의 다
초성, 아, 우리는 다 모르지. 초성 듣고 어떻게 알아?
아이 모르지.
형이 저희를 맨 처음 소개해줬던 그 곡.
그거구나.
그건 무조건.
그 무대 침대가 나와?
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 Oh baby.
야, 근데 이거 첫 소절만 들어도 뭉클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.
재밌겠다.
제가 이제 이거 setlist를 딱 정해놓고 뭐 샤워를 하거나 뭐 이동 중에 혼자 이렇게 불러보면 울컥울컥해요.
그러면 샤워하면서 연습하는 영상 좀 우리한테 찍어서 보여주라.
지금도.
다는 말하지도 않고 그냥 상반신만. 다는 안 말해.
야, 우리가 뭐 하반신 원한 적 없잖아. <laughs> 상반신인데 뭐 그게 어렵냐?
준수야, 친구끼리 이 정도 해줘라.
야, 네가 친구인데 야. 어? 야, 줘라, 야, 좀 오랜만에 나왔는데, 야.
상반신만 해줘라.
이거 한 벌 못해왔다 우리가 지금, 야.
샤워.
생각만 해, 생각만.
와, 근데 진짜 이번에 setlist를 일단 정했는데 불러야 될 노래가 너무
너무
너무 많지.
많아요. 너무 많아요.
왜냐 사연들이 다 있거든 하나마다.
다 이 이유가 있다 보니까.
그것만 해도 그냥
그치.
예, 맞아요.
뭐.
그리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이제 이 노래.
재밌겠다.
이 노래 계속 그런 게 되지 않을까.
그리워, 그리워.
추억 여행을 떠나는구나. 추억 여행을.
그렇지.
아,
일본 곡도 같이 했었던 그 곡도 뭐 하고.
다 비밀이구나.
아, 이거 비밀?
그러니까 형 이렇게 생각하면 돼.
근데 왜 질문이 너무 예리하고 막 참, 예.
아, 왜냐하면 또 일본 팬들도 올 거 아니야.
다 오지.
얼마나 많이 쌓아놨겠냐고.
이게 제가 또 혼자 하는 거면 뭐 제가 뭐 하겠지만 어쨌든 이것도 회사와 회사와 같이 협업해서 하는 거고 정말
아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
조심스럽지.
그 점을
조심스러우니까 그러면은 그 샤워 그거는 좀 네가 한번 생각해봐.
상마야 그거 생각.
그거가 더 조심스러운가요? <laughs>
<laughs> 야, 이제 추억여행 한번 떠나보자.
그래.
네.
천사시아. 이 천사시아 알지?
와, 진짜 귀엽다.
진짜 귀엽지. 한번 팬들한테 한번 오랜만에
20주년?
<laughs> 한번 보실 수 있어?
이거 잘하시는데요?
아, 형 보시잖아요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얘 예민하네.
나 안 봤어.
네 친구 왜 이렇게 예민하냐?
친구 예민 나 안 볼게.
알겠습니다. 했습니다. 예.
안 볼게, 안 볼게.
귀여워.
아니, 나는 준수가 너무 대단한 게 연습 생활을 엄청 일찍 시작.
언제부터 간 거야?
그러니까 사실 SM의 오디션을 봐서 들어간 건 중학교 1학년?
응. 어?
원래 이제 초등학교 한 4학년, 5학년 때부터 다른 기획사에 있었어요. 거기에 이제 그 슈퍼주니어의 혁재 은혁이.
아, 그래?
본명은 혁재인데 원래는.
알지, 알지.
은혁이가 저 그때 같은 학교 멤버였고.
오. 은혁이 몇 년생이야?
저는 동갑이에요.
동갑이야?
은혁이 나랑 동갑이야.
몇 년생?
저는 동갑 82년생.
몇 년생? 확실해? 87년생 아니야?
82년생 4월.
알았어. 확실해, 확실해.
은혁이 동갑이야.
확실해.
은혁이 나랑 동갑이야.
아, 저 동갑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러네. 전소민하고 1살에서 똑같아.
소민
동갑, 동갑.
확실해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전소민도 저랑 같은 반도 했었고.
아, 소민이랑 반을 했다고?
예, 은혁이, 소민이.
진짜야?
맞다, 그 얘기 있었어. 소민이가 은혁이 듣지만 준수도 친구라 그랬었어.
그때 우리 거짓말로 뻥치지
그래도 뻥치지 말라 했어.
왜요?
왜 시아 준수, 왜 준수가 너랑 같은 반이냐고.
네 입에 다시는 김준수 이름을 올리지 말라고. 소민이랑 연락해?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오래됐죠.
한 번도 본 적 없구나.
한 번도요.
와.
그리고 그 친구가 방송 활동을 할 때 저는 방송을 못 나왔어가지고 혁재만 나가고 은혁이만.
그랬구나.
예, 예.
갑자기 또
그랬었구나.
예, 예.
그러면은 초등학교 때 하다가 이제 SM에 네가 이제 들어가게 된 거야.
네네네네.
중학교 1학년 때.
네네.
그럼 중학교 1학년 때도 사실은 어려워.
그치. 아, 애지.
14살밖에 안 됐어. 보아도 몇 살 때 데뷔한 거야?
초등학교.
동갑이에요.
아, 동갑?
맞아, 보아 동갑이야.
예, 예.
근데 잠깐만, 나이를 다 깨고 있네.
확실해? <laughs> 너가
연예인들은 보니까 86
동갑은 깨죠.
동갑은
라인들은 다 깨고 있구나.
또 원래 좀 빠른 생일들이 되게 예민하고.
86년생. 예민해.
나 동갑이다.
<laughs> 실수 안 하려고.
아, 예, 실수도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. 예.
팔삭둥이 어머니 할머니.
예.
미수가 맞아, 끝.
예. <laughs> 아, 이게
<laughs>
그럼 연습생 중에서도 네가 거의 뭐 짬밥이 그냥 거의 뭐 병장급이었네.
탑이겠네. 왜냐면은 일찍 들어갔으니까.
그지?
완전이요.
완전이네.
완전.
그러면은
지금 SM 모든 이사진들 다 포함해서 저보다 어려도
안 돼.
<laughs> 그래.
상관없어요.
매니저보다 더 연차가 많은.
거기가 대표님들도 저보다 다.
그렇지. <laughs>
산 증인이네.
기억해 주세요. 기억해 주세요.
사실 SM 기둥을 팡팡팡 박은 사람이니까.
산 증인. 막은 산 증인이구나.
데뷔를 그러면 네가
고2, 고3에 한 거죠.
고3
2004년에 했으니까
좀 길었던 이유가 저희가 한 중학교 2학년에서 3학년 때쯤에 데뷔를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 변성기가 왔어요.
했으니까는 그래도 길었네. 변성기가 왔구나.
근데 변성기가 또 오래 가더라고요.
안 돼.
그럼 그때 좀 슬럼프가 왔겠는데?
슬럼프가 정말 왔고 뭐 연습이 어차피 안 되는 것도 있어서 뭐 축구 한 두세 시간 하다가 그걸 한 2년 했던 것 같아요.
축구를 혼자 해?
그때 이제 은혁이도 같이 하고
괜히 근데 너네 같은 그룹이니까 너
근데
약간 좀 그런 것도 있죠.
너를 기다리는 친구였구나.
예, 기다리는 친구였죠.
아, 진짜 끈끈하겠다.
미안한 것도 있었죠. 그래서.
와, 은혁이랑 진짜 끈끈하겠다.
끈끈하겠네.
예, 그죠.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또 친구였고 같은 반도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.
와.
야, 이건 진짜 몰랐다, 이 스토리는.
진짜 몰라서.
그래. 준수에게도 조금 막 힘들었던, 지금도 이제 15년 만에 또 라디오스타가 됐었는데 그 힘들었던 시기가 찾아왔잖아, 이제.
그치.
물론 뭐 처음에 마음을 먹었던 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활동을 하기에는 너무 제 삶이 없다 보니까.
맞아.
물론 이제 저는 당연히 이 가수로서의 삶도 너무 감사하고 저의 삶이란 걸 알지만 그 힘든 만큼의 어느 정도의 그 대가라는 게 또 따라왔을 때 보람을 느끼잖아요.
그럼. 그럼.
힘도 나고.
동기가 없어.
근데 이제 저희한테는 물론 그룹이 5명이라고 해도 한국과 일본에서 너무 다 잘 되니까 그때 당시 저희 이제 에이벡스 회사 이제 직원분들도 너희들은 아시아에서 다 인기가 있으면 얼마나 너희들을 벌겠냐 하는데 저희가 그때 당시에 저희가 말을 못했어요.
동기가 없으면 힘들잖아.
그것도 내 얼굴에 내 침 뱉는 거니까.
뭔지 알아,
바지가 너무 예뻐. 그러니까 의상을 입었는데 너무 예뻐요, 일본에서. 그러면 이제 스태프들이 너 이 바지 사. 그러면 얼마야? 그러면 뭐 3만 엔 이래요. 그러니까 뭐 그때는 30만 원.
30만 원.
물론 지금이랑 다릅니다. 지금이랑 다른 게 그때는 20년 전이니까. 3만 엔이요? 무슨 바지가 3만 원이에요? 못 사요.
걔네는 놀란 거지.
그러면 이제 걔네들은 저희가 무슨 짠돌인 줄 알아요.
너네
그러니까 알고 나중에 알려줬어요.
너네 왜 이것도 못 사냐.
니네가 왜 그러나 했다. 뭐.
한 예를 정도 되면 사실은 이런 그
1등들인데. 아, 그래요.
아, 근데 물론 지금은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.
저택에 아니 뭐든지 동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.
맞아.
사실 이 유튜브도 돈 안 줬으면 안 했어.
이거예요?
왜 해? 돈 주니까 하는 거야.
형님, 저는 입금 안 형, 입금 안 되잖아요.
프로야, 프로. 응.
카니발이 안 돼. 입금이 안 된다. 저 밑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입금이 됐다. 띠링 움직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
무조건 선입금.
사실은 뭐
<laughs>
그때 일로 인해서 팬들이 상처받을 수 있어도 이 아이들의 어떤 속 사정과 저 깊은 마음속에 있는 그 사정까지는 다 목만 지는 거잖아.
아, 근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각자의 나름의 이제 입장이라는 게 있잖아요.
그럼
근데 나갔던 저희는 그 어느 곳에서도 저희 입장을 얘기할 수 있는
얘기할 수 있는 없어.
는 공간이 없어.
공간이나 기회가 마련되지도 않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때는 너무 우라통이 <laughs> 터져서
터지지. 우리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얘기를 못하니까
그 기회나 혹은 그 얘기를 어떻게 해서 저희가 해도 다 편집, 다 삭제.
하면 지워지고 없어지고 그게 신기한 거야.
내가 이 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해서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마저도 왜곡이 되고.
그러니까 저희가 그쵸, 그쵸. 그 이유가 너무 달라져 있더라고요, 저희가.
너 뮤지컬! <laughs> 이게 좀 넘어갈게, 뮤지컬 얘기.
예.
뮤지컬 왜 갑자기 뮤지컬이야?
왜 하필 뮤지컬이야?
그때 당시에 저희가 나오고 나서 공백기를 가졌죠. 뮤지컬의 제안이 들어온 거죠.
자, 그 오프라인이니까 이게 어디
아,
예.
방송에 나가는 게 아니니까
이게 아니니까.
네네.
공연이니까. 이게 뭐야? 모차르트야 그게?
모차르트.
그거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?
되게 어려운 거.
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몰라서 했던 것 같아요.
만약에 그때 저
그게 그렇게 어렵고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될 정도로 그 분량이 그렇게 많았다는 걸 알았다면 오히려 못했을 것 같아요.
알고는 못하는 거야. 안 했, 무섭지.
못하지.
예.
무섭지. 그 전에 이거를 누구 누구 했었어?
그게 초연이었어요.
아니, 그게 초연이야.
예.
와, 레퍼런스도 없어.
제가 했던.
아, 그럼 그 뒤에가 효신이 형이 뒤에 한 거구나.
이야,
네, 맞아요, 맞아요. 처음에는 사실 못한다고.
대단하다.
아이, 또, 아이, 친구 아니야, 형이.
있어 보인다.
준수가 형.
네 친구 대단하다.
아이, 친구가 또 못하는 또 잘한 거 아닙니까?
효신 씨가 뒤에.
에휴, 효신이 형이 뒤에 아닙니까?
대단하다. 그 연습했을 땐 또 분위기 어땠어?
어우,
좀 다르지?
기억났겠다.
연습할 때 제 가수 출신들이 바로 주인공을 한다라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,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정말 저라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나 된다고 해볼까 봐. 주변의 시선과 어떤? 그렇지.
그래서 내가 이거를 증명하지 않으면 난 욕먹어도 싸다.
똑똑해서 그랬다. 증명하지 않으면
정말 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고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했어요.
맞짱 떴구나 그냥.
그게 이상한 생각 안 했고.
좋아, 좋아.
근데 막상 보니 너무 다 좋은 배우분들이었어요. 근데 그것보다 더 충격이었던 건 너무 노래를 다 잘하는 거예요.
그렇지. 앙상블까지 다 잘하니까.
그냥 다. 근데 춤도 잘해.
다 올. 그래.
가수 쪽에서는 춤 노래를 같이 잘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
그렇지. 그냥 짱들만 모아놨어.
그러니까 내가 이걸 왜 한다 그랬지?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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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막 진짜 그 첫날 도망가고 싶었던 게 지금 저희 이제 회사 같은 배우이기도 한 정선아 배우가
아, 선아 누나 알아.
오, 오.
예, 그 각자 이제 노래를 부르는 거 이제 무대에서 보고 있는데 그냥 노래만 보고 있는데 미쳤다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그때 당시 민영기 배우 영기 형이
쫄았어? 아, 넋이 나갔구나.
오.
나와가지고 또 신이 시 하면서 하는데 마이크를 안 쳤는데
오, 미쳤다.
미쳐 막 울박.
막 뚫는다.
마이크 스피커 때리듯이 하는데 또 그 와중에 또 황금별이 나오는데 영숙 누나.
오, 와우.
아, 탑들만 나오는구나.
근데 지금 그분들이 지금 보면 특히 잘한다는 사람 중에 잘하는 사람들이 거기 다 있었던 거예요.
응. 잘한 사람들.
너 첫 소절 불렀을 때 기억나?
기억나?
정말 떨려서 소리가 안 나와.
안 떼어져?
아, 약간 실망인데?
왜?
아, 근데 정말 근데
나 약간 예의비선. 하지만 전 다 때려잡았어요. 막 약간.
그래서는 쫙!
하지만 전 준수잖아요.
보여줬죠.
아, 저 정말 사실 기억이 나는 게 첫날 막 그런 충격이 있음과 동시에 뭔가 꿈틀댔어요.
천사 준수. 해내고 싶은 보여주리라.
그래도 가수는 제가 단계를 잘 밟아왔잖아요.
그럼.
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한 느낌이란 게 있었는데 뮤지컬은 너무 높은 갑자기
다르구나.
오케이.
또 벽처럼 느껴지는 게 또 어떻게 보면
미션이자 숙제이자 도전,
어떻게 보면 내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게 한 나에게 어떻게 보면 정말 동아줄
이겨내야 되고 이겨내야 되고.
동력이자
같은 것도 있으니까 내가 이거 한번 해내 보이리라 라는 약간
잡아야지 또.
해내리라.
그런 막, 예, 막 그런 게 막 생기기도 했던 것 같아요.
동기가 확실히 빡. 멋있어, 멋있어.
그럼 요번에 그 알라딘을 일단 현지 그 제작진들 앞에서 이제 오디션을 그러면 오디션 보는 거
예, <laughs> 맞아요.
오디션을 봤어?
네.
섭외가 아니야 그냥?
제 그 현지 거는 아마 다 오디션 보는 걸로 알고 있어. 그지?
와우, 진짜?
아, 공지 뜬 거를 뭐 인터넷 검색해서 한 거야? 뭐 어떻게 한 거야?
아, 진짜 성의 있다.
그럼 준비를 하고
아, 오디션을 일단 안 보면 안 돼요.
와, 그래.
특히 디즈니인 것 같아요.
그럼 영어로 이제 소통하면서 이제 그 오디션을 받겠네.
아니, 영어는 예, 그쵸. 근데 뭐 통역사분들이 다
그 영어로는 소개했어? 자기소개?
예, 예.
그래?
안 했어요.
안 했어?
예, 안 했어요.
<laughs>
예. 이렇게 하고
그거는 결과는 언제 나? 그날 딱 노래 딱 끝났어. 일어나서 합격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
아이씨, 촌스럽게 왜 그래?
나중에
갑자기.
얼마나 픽스!
그렇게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<laughs> 안 하는데 한 달 지났나? 됐다고 하길래 뭐 좋았죠.
와.
너무 예.
아유.
축하합니다. 너한테 알라딘은 어떤 거야?
너무
그냥 꿈의 자리야? 그냥 메이저리그 같은 거야?
이런 거죠. 약간 그래도 디즈니가 하는 작품에 한 번은
그치, 그치.
해보면은 알라딘이 그치.
해보고 싶다. 그리고 심지어 지금도 브로드웨이에서 지금도 최고로 잘 나가는 뮤지컬 중에 하나잖아요.
알라딘인데 최고.
지금도. 그런 뮤지컬에 한국과 협업해서 하는 첫 뮤지컬에 하는 거에 너무 의미가 있잖아요. 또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에 있는 뮤지컬 중에 춤을 출 수 있는 뮤지컬이 별로 없어요.
왜?
제가 볼 때는.
왜?
그러니까 추기 추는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역할이 없거나 혹은 좀 있다 하더라도 뭐 저한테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고 근데 뭔가 그런 게 좀
아, 추긴 추는데 그냥 한번 훑고 가는 거구나. 아,
오, 되게 의외.
막상 있었는데 그러다가 알라딘이 춤을 많이 좀 추더라고요.
난 많을 줄 알았는데 없구나 그런 작품들이.
그리고 사실 오늘도 연습하고 왔고 오늘도
우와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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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해! 뻥짓이래! 뭔 연습을 했다고!
얘 뻥이지?
야, 너 알라딘 아니지?
<laughs>
해봐! 해봐!
아, 보지 마.
아니 물론 그런 건 있어요. 춤이라는 게 저희가 아는 그런 춤은 아닌데
미안하다. 너 되게 침착하다. 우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? <laughs> 대단하다.
대단하다.
혼자 하면 좀 예.
알았어, 알았어.
그래서 예.
형 혼자 하면 좀 안 살아서 형 좀 약간 뒤에 빽 이게 있어야 되냐?
아 그런 건 아닌데 또 이게 또 디즈니가 또 걸렸다 뭔가 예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농담이야. 가서 볼게, 가서 볼게.
아 바로 추는데 아 초대해드리겠습니다.
아, 뭐 전속 매진인데. 오케이.
친구야 가지.
이렇게 가도 돼?
너무 더 좋죠.
형 근데 나 이러고 보면 뒷사람 안 보일 텐데? 그 앞에 모자 좀 벗어요 그거. 아 뭐가요? 이러고 왔는데.
디즈니 빤주할 수도 있겠다. <laughs> 카우보이 뭐.
나도 준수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약간 벅차 오름이 있었어.
네. 아, 저도 그래요.
대중들에게 아니 뭐 누구에게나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자연스럽게.
아, 네. 제가 정말 또 오랜만에 하하 형도 만나고 우리 양세찬 우리 친구도 만나는 게 저는 사실 지금이니까 가능하다고 솔직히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는 TV로만 뵀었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또 여기도 나올 수 있으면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올해 뮤지컬 알라딘도 있고 JX 콘서트도 있으니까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예. 좋다.
너무 좋다. 그냥 사인하고 뭐 하고 싶은 얘기를 뭐.
사인하고 오늘 어땠는지. 이렇게 준수가 수다가 같이 이렇게 잘 맞을 줄 몰랐어.
완전 토크쟁이네.
우리 이렇게 하고 찍자.
전문가.
좋았다 진짜.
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
좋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